그러나 네가 네 화려함을 믿고 네 명성을 가지고 행음하되 지나가는 모든 자와 더불어 음란을 많이 행함으로 네 몸이 그들의 것이 되도다. 네가 네 의복을 가지고 너를 위하여 각색으로 산당을 꾸미고 거기에서 행음하였나니 이런 일은 전무후무하니라. 네가 또 내가 준 금, 은 장식품으로 너를 위하여 남자 우상을 만들어 행음하며 또 네 수놓은 옷을 그 우상에게 입히고 나의 기름과 향을 그 앞에 베풀며 또 내가 네게 주어 먹게 한 내 음식물 곧 고운 밀가루와 기름과 꿀을 네가 그 앞에 베풀어 향기를 삼았나니 과연 그렇게 하였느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또 네가 나를 위하여 낳은 네 자녀를 그들에게 데리고 가서 드려 제물로 삼아 불살랐느니라. 네가 네 음행을 작은 일로 여겨서 나의 자녀들을 죽여 우상에게 넘겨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였느냐. 네가 어렸을 때 벌거벗은 몸이었으며 피투성이가 되어서 발짓하던 것을 기억하지 아니하고 네가 모든 가증한 일과 음란을 행하였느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는 화 있을진저 화 있을진저 네가 모든 악을 행한 후에 너를 위하여 누각을 건축하며 모든 거리에 높은 대를 쌓았도다. 네가 높은 대를 모든 길 어귀에 쌓고 네 아름다움을 가증하게 하여
모든 지나가는 자에게 다리를 벌려 심히 음행하고 하체가 큰데 이웃나라 애굽 사람과도 음행하되 심히 음란히 하여 내 진노를 샀도다. 그러므로 내가 내 손을 네 위에 펴서 네 일용할 양식을 감하고 너를 미워하는 블레셋 여자 곧 네 더러운 행실을 부끄러워하는 자에게 너를 넘겨 임의로 하게 하였거늘 네가 음욕이 차지 아니하여 또 앗수르 사람과 행음하고 그들과 행음하고도 아직도 부족하게 여기어 장사하는 땅 갈대아에까지 심히 행음하되 아직도 족한 줄을 알지 못하였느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네가 이 모든 일을 행하니 이는 방자한 음녀의 행위라. 네 마음이 어찌 그리 약한지 네가 누각을 모든 길 어귀에 건축하며 높은 대를 모든 거리에 쌓고도 값을 싫어하니 창기 같지도 아니하도다. 그 남편 대신에 다른 남자들과 내통하여 간음하는 아내로다. 사람들은 모든 창기에게 선물을 주거늘 오직 너는 네 모든 정든 자에게 선물을 주며 값을 주어서 사방에서 와서 너와 행음하게 하니 네 음란함이 다른 여인과 같지 아니함은 행음하려고 너를 따르는 자가 없음이며 또 네가 값을 받지 아니하고 도리어 값을 줌이라. 그런즉 다른 여인과 같지 아니하니라.
오늘 말씀은 은혜를 잊어버린 가증한 배신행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또한 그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삶의 필요를 공급하셨습니다. 그런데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세상의 물질을 의지하고 세상의 강대국을 의지했습니다. 그 강대국은 대표적으로 애굽과 앗수르입니다. 애굽은 남쪽에 있는 나라이고요. 그리고 앗수르는 북쪽에 있는 나라입니다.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데 강대국을 의지하고 사는 것, 그것이 바로 음행한 행위로 하나님은 규정하고 계시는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을 하나님의 거룩한 신부로 부르셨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만 집중해야만 합니다. 그 하나님께만 집중한다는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이 인도하심을 기대하고 살아가야 되는 것이었죠. 그런데 오히려 이 예루살렘 주민들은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강대국의 눈치를 보고 강대국의 도움을 바라고만 살았던 것이 그들의 모습입니다. 이 문제는 현실에서 닥치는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볼 때 정치적인 인식이 시대의 흐름을 어떤 정치로 보았던 것이죠. 하나님의 역사로 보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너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이 말씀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시대가 굉장히 변화가 되고 있고요. 또 강대국들의 다툼, 대표적으로 미국과 이렇게 중국이 되겠습니다만 우리나라는 지정학적 위치에서 중간에 끼어 있죠. 마치 이 이스라엘과 매우 유사한 그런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이야기를 하시냐면 이 강대국의 역사들을 보면서 어디에 붙어야 잘 사느냐 이런 이야기를 하지 말라는 것이죠. 이것이 세속주의고 이것이 우상숭배라고 말하는 겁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의지하라고 하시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역사의 주관자입니다. 우리는 참 말로는 고백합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그러지 못하는 것 같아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말로는 역사의 주관자요, 만유의 주요, 창조주요 라는 고백을 입버릇처럼 해왔습니다. 그런데 막상 현실에서 닥치는 정치적인 문제 앞에서는 그들이 강대국을 의지하는 모습으로 바뀌었던 것이죠. 그래서 결국 그들의 실상이 무엇이냐, 음녀와 같다라는 겁니다. 말로는 하나님의 거룩한 신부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겠습니다 라고 해놓고 실상은 정치적 현실을 보고 강대국을 의지했는데 이것이 바로 음행한 행위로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말씀이죠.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주신 은금 장식을 가지고 남자 우상과 여자 우상을 만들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주신 삶의 수많은 것들이지요. 예를 들면 그들이 먹고 사는 문제나 또는 그들의 필요를 따라 하나님의 때를 따라 공급하셨다. 말로는 그런 고백을 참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실제적인 정치적인 삶의 현장 속에서는 하나님이 아니라 정치적으로 어떻게 안정해야 되나, 또 우리가 어디를 의지해야지 먹고 사는가, 이런 것에 마음을 빼앗겨버린 겁니다. 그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우상숭배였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매 순간 하나님이 주신 것에 대한 감사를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그리고 그 감사로만 그치면 안 되고요. 그 감사함 속에서 또 공급하실 하나님을 바라보는 겁니다. 그것이 참 믿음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 주신 거 감사합니다 해놓고 실상은 세상을 의지해버린 그런 모습이 바로 그들의 죄악이었고 음탕한 생활이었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오늘 또한 28절에는 이렇게 말씀하죠. 네가 음욕이 차지 아니하여 또 앗수르 사람과 행음하고 그들과 행음하고도 아직도 부족하게 여겨 장사하는 땅 갈대아에까지 심히 행음하되 아직도 족한 줄을 알지 못하였느니라. 이 말씀은 정치적 상황인데요. 처음에는 이 유다 백성들이 애굽을 의지했습니다. 그런데 애굽보다도 앗수르가 더 강해지니까 앗수르를 의지합니다. 그랬다가 이 앗수르가 힘이 기울고 메데 바사, 갈대아인이라고 하는 것은 바사 제국, 지금의 페르시아 제국이고 또 지금의 이란에 해당되어지죠. 바로 그것을 의지하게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그 행음하는 것이 아직도 안 차서 애굽에 갔다가 또 앗수르 갔다가 바벨론에 갔다가 끊임없는 너희의 이런 모습이다라고 하나님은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이 본문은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정말 누구를 의지하는가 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십니까? 아니면 세상을 의지하십니까? 주님을 의지하십니까? 아니면 돈을 더 의지합니까? 이런 질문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눈앞에 보이는 현실은 매번 있거든요. 매번 불안하고요. 매번 시대가 변합니다. 그런 속에서 과연 우리는 무엇을 바라보느냐는 겁니다. 현실을 바라보면 우상숭배할 수밖에 없습니다. 현실을 바라보면 결국은 거기에 마음이 흔들려서 음행한 일들, 하나님을 떠나서 다른 것을 바라보고 의지하고 살아가는 것을 음행이라고 말하는데요. 바로 그런 일에 들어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로 하여금 다시금 우리의 모습을 결단하고 음행하는 자, 즉 세상을 의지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로 살아야 한다라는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주고 계시는 겁니다. 결국 여러분, 믿음의 사람은 다른 곳에 있지 않습니다. 세상은 맨날 바뀝니다. 그리고 세상은 우리로 하여금 불안하게 하고 두려워하게 합니다. 그리고 세상의 질서를 따라야지만 우리가 살아갈 것 같은 그런 불안감을 조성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 가운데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우리의 믿음이 과연 어디에 있는가, 교회당에서 믿음이 증명되는 건 아닙니다. 교회당에서는 우리가 믿음을 고백하고 믿음을 출발합니다. 그리고 삶의 현장에서 믿음이 증명되어지는 겁니다. 그 믿음이 증명된다는 것은 매번 불안합니다. 아마도 대부분이 직장생활 하시는 분은 조금 덜할지 모르겠습니다만 사업하시는 분들은 훨씬 더 그럴 거로 봅니다. 제가 외국에서 목회할 때 대부분의 성도들이 90%가 넘게 다 사업을 하셨는데요. 사업하는 분들은 매일매일 가게에 들어오시는 분들을 보면서 마음이 하루에 12번이 아니라 몇십 번씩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런 가운데서도 우리의 삶이 어때야 되느냐? 나는 그래도 하나님 바라봅니다. 하나님의 때를 따라 공급하실 것을 내가 믿습니다. 흔들리지 않겠습니다. 이 고백이 필요하다는 말씀입니다. 물론 때를 따라 공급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지만 때로는 내 생각보다도 매출이 좋지 않아서 또는 여러 가지의 시대적인 경제적 상황이 겹쳐서 무척 어렵기도 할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자꾸만 눈을 다른 곳으로 돌리려고 하거든요. 그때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런 상황이 닥치더라도 나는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길 원합니다. 라고 굳건하게 서 있기를 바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유다 백성들을 그냥 꽃길로만 인도하셨던 게 아닙니다. 이런 역사의 굉장히 소용돌이 속에 넣으시면서 너희는 과연 그런 가운데서 나를 어떻게 믿고 의지할 것이냐라고 우리에게 묻고 계시는 겁니다. 오늘 우리도 경제적으로나 또는 여러 가지 정치적인 굉장히 복잡하고 어려운 상황 속에 우리가 내몰리기도 합니다. 그런 상황에서 너는 어떻게 할래? 라고 질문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주님 의지하고 도우심을 기대하겠습니다. 이런 믿음으로 서야 되는 것이 우리의 믿음입니다. 그러게 여러분, 오늘 하루를 시작할 때 여러분의 마음을 흔드는 것이 있습니까? 그것으로부터 자유하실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마음을 빼앗는 것이 있습니까? 거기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일수록 오히려 주님 함께 하심을 내가 바라봅니다. 의지합니다. 이 고백이 바로 여러분의 고백이 되어서 삶의 자리에서 승리하는 온전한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오늘도 주께서 함께해 주셔서 우리 가운데 믿음을 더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조금만 두렵고 조금만 문제가 생기면 덜컥 겁이 나기도 하고 걱정이 생기기도 하고 그러다가 세상을 바라보게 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인 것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믿음 없음을 용서하여 주시고 성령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손길을 바라보게 하시고 의지하게 하시고 또 비록 힘들더라도 하나님 도우실 것을 기대하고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평생 주님을 노래하리라. 내 평생 주님을 노래하리라.
내 평생.
내 평생 주님을 노래하리라.